아들이 엄마한테 보내는 시.
엄마는 7시에 일어났다. 엄마는 회사를 간다. 회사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다. 밥을 돌아오고 밥을 해준다. 나는 밥을 먹는다. 그리고 아플 때 네, 아프지 좀 말라고 한다.
너무 슬퍼.
그리고 하루가 지나간다.
<laughs>
그리고 저녁이 되고 나는 아니다, 밤이 되고 나는 엄마한테 꼭 배고프다고 한다. 엄마는 또 괜찮은데 알겠어 하고 밥을 해준다.
너무 눈물 나.
그리고 하루가 지나갔다.
음.
반복.
음.